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길잡이 최프로입니다. 오늘 목요일장의 두산에너빌리티가 전일 거래량 대비해서 절반도 안 되는 저조한 거래량 속에서 정규장 종가 기준 강보합권에서 89,500원의 마감 이후에 현재 애프터마켓에서도 0.3% 상승한 89,400원의 애프터마켓 진행 중인데요. 오늘 원전 섹터 현대건설 4%대 상승 빼고는 지금 전체적으로 있는 원전 섹터 보합 흐름 보이면서 시장 주목을 못 받는 하루였습니다. 오늘 국내 증시 강세 섹터로는 반도체, 로봇, 방산, 조선 섹터 위주로 수급 몰리면서 강세 흐름 보였고요. 다시 한번 코스피 지수 1.5% 상승하면서 사상 최고치인 4,797포인트 작성을 새롭게 했습니다. 그만큼 국내 증시 여전히 강세 흐름 이어가고 있는 모습 보였던 하루였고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지난주 월요일에 박스권 돌파하는 시점 이후로 지금 현재 5일선 기준으로 해서 안전하게 우상향 흐름은 이어가고 있는 상승 패턴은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중요한 거는 정부에서도 AI 3대 강국 필수 요건으로 이 전력수요 해법 고심하면서 이 제11차 정기본 계획에서 대형 신규 원전 2기 건설 계획을 유지할 방침이라고 밝혔고, 더불어서 미국발 수주 모멘텀은 계속 강화가 되면서 이 AI 데이터 센터발 앞으로 SMR과 이 가스터빈 수주는 계속해서 강해지면서 앞으로 원전 르네상스는 이 본격화될 지점에 다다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앞으로 많은 분들 보시고 주가에도 좋은 영향 미칠 수 있도록 기분 좋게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아직 구독 안 돼 있으신 분들 구독까지 부탁드리면서 먼저 중요한 수급 현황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투자재별 매매 동향 보시면은 기관이 2거래일 연속 매수 흐름 보였고, 외인 같은 경우 어제 강하게 매수한 이후로 오늘 일부 차익 실현한 모습으로 확인되어지고 있는 상태고요. 중요한 거는 한 달 누적으로 외인이 2620억 순매수 흐름과 함께 지금 한 달 동안 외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모습이고, 개인이 2192억 매도 흐름, 기관도 111억 매도 흐름 키웠던 한 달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게 지금 외인 비중인데, 최근 들어서 외인 비중 소폭 상승하면서 대략 한 23.2%까지 외인 비중이 어느 정도 올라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외인 비중 계속해서 상승 흐름 보이면서 지난 1차 파동 때 외인 비중이 대략 한 26.6%까지 상승했었기 때문에 분명히 다시 한번 이 원전 르네상스와 함께 2차 파동은 더욱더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구간에 외인 비중은 계속해서 더 들어올 수 있는 구간이라 보시면 되시고, 중요한 건 그만큼 앞으로 이 상승 모멘텀은 더욱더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어서 오늘 거래대금 상위 잠깐 체크해드리면은 1위 삼성전자, 2위 SK하이닉스, 오후 들어서 소폭 회복하면서 현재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양봉 전환한 모습이고, 지금 3위가 현대차, 최근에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발 로봇 이슈로 인해서 최근 들어 계속해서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4위가 한화시스템, 지금 방산 섹터 대장주로 등극한 모습이고, 5위가 한화오션, 지금 조선 섹터 최근 들어서 이 한화그룹주 계속해서 52주 신고가 갱신하는 모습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7위가 한화, 그리고 8위가 네이버, 그리고 9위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10위가 두산 에너빌리티. 그래서 오늘 거래대금으로는 6,657억 정도 나온 상태고, 전일에 4위에 이어서 오늘 10위까지 밀려있는 모습입니다. 중요한 거는 현재 시장 주도 섹터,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가장 강한 거는 이 반도체, 그리고 자동차, 그리고 방산, 조선, 그리고 로봇까지 지금 시장 주도 섹터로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구성할 때 관련 소부장 종목이나 관련 섹터 체크해서 포트 구성하시면은 좀 더 안정적인 수익은 어느 정도 형성이 될 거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체크해서 대응하시기 바라고요. 예, 이어서 두산 에너빌리티 최근 공매도 추이 잠깐 체크해드리면은 최근에 보면 공매도 비중이 가장 많았을 때가 이 박스권 흐름 이어질 때 공매도 비중이 굉장히 많이 높아졌었는데, 현재 누적 공매도량만 보더라도 1,900만 주 정도 누적 쌓여있는 모습이고, 지금 현재 74,000원에서 78,000원 사이 이 구간대 공매도 비중이 가장 많이 쌓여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 지금처럼 주가 상승과 함께 분명히 숏 커버링에 의한 숏 스퀴즈로 인해서 분명히 수급적인 부분 개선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 지금 52주 신고가 97,400원 10월 29일에 작성한 이후로 지금 마이너스 8% 정도 하락한 구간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분명히 고점 회복하면서 다시 한번 강한 파동과 함께 분명히 이 공매도 청산에 따른 수급적인 부분으로 인한 강한 상승 흐름 다시 한번 기대할 수 있는 구간에 진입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오전에 나온 증권사 분석 리포트 잠깐 체크해드리면은, 이번에 메리츠증권에서 두산 에너빌리티 무난한 실적 예상과 함께 투자 의견 매수로 이번에 보고서 나온 내용 잠깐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SMR 수주 관련 긍정적 변동성 예상이 된다면서 메리츠증권에서 올해 무난한 실적 예상으로 인해서 투자 의견은 매수와 목표 주가는 10만 2천원 유지한다고 밝혔는데요. 요 세부 내용 잠깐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 메리츠증권 연구원이 오늘 보고서를 통해서 가이던스와 별개로 주가 측면에서 현실화되는 이 SMR 수주를 둘러싼 긍정적 변동성이 예상이 된다고 밝혔는데요. 두산에너빌리티 주요 고객사인 이 뉴스케일 파워는 미국 유틸리티 공기업인 테네시밸리 공사와 계약을 앞두고 있고, 테라파워도 첫 프로젝트인 와이오밍 프로젝트를 올 1분기 착공할 예정이라고 밝히면서 두산에너빌리티 수주는 15조 5천억 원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번에 체코 두코바니와 같은 팀 코리아양 대형 원전 주기기 계약은 올해는 없지만 체코 두코바니 EPC 그리고 웨스팅하우스양 원전 주기기 계약 그리고 SMR 해상풍력 수주가 그 빈자리를 메꿀 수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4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은 2,913억 원으로 시장 예상치인 3,638억 원을 하회할 것으로 전망을 했는데, 이거는 두산 바켓과 두산 퓨얼셀 등 연결 자회사 이익 전망치 하향 조정이 주 원인으로 분석을 했고요. 에너빌리티 부문 영업이익은 1,872억 원을 기록하며 가이던스 중간값에 수렴할 것으로 분석을 했습니다. 예, 이어서 오늘 오전에 나온 이슈 하나만 더 체크해드리면은 미 원전 인력난의 독자 건설 불가능과 함께 대형 원전 확대된 한국 참여가 필수라고 분석을 했는데요. 이 세부 내용도 잠깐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 NH투자증권 연구원이 오늘 보고서에서 미국 원전 산업 인력은 57,900명 수준이지만은 신규 원전에 투입될 수 있는 건설 인력은 2,100명에 불과하다면서 미국 정부가 대형 원전 10기 건설 계획에 진심이라면은 한국 원전 업계를 포함한 민관 협력이 필수적이라고 분석을 했는데요. 예, 한국 원전 산업 인력이 미국보다 상대적으로 풍부하다는 점이 굉장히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 국내 원전산업 설계 건설 인력 4,495명, 제조업 인력 7,946명으로 집계돼서 미국의 신규 원전 관련 인력 규모를 웃돈다고 밝히면서 특히 국내 원전 산업 인력의 전문학사 이상 비중이 설계업 98%, 건설업 78%, 제조업 83%로 높은 수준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정부가 자국 시장에서 한국의 참여를 요청하고 있는 상황이라면서 미국 원전 산업의 인력 구조를 고려하면은 한국 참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평가를 하면서 참여 후보로는 한국전력, 한국수력원자력 중심으로 한전기술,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현대건설, 대우건설, 포스코인터내셔널 등 거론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두산에너빌리티 최근에 조선이나 방산처럼 강한 흐름은 나오고 있지 않은 상태지만은 앞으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좀 더 강한 흐름은 분명히 나올 수 있는 시점에 진입하는 시기라 보시면 되시고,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좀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짧은 영상에는 다 담지 못한 이 핵심 관련 자료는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여기에는 앞으로의 두산에너빌리티 일정이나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제일 중요한 앞으로 저점 매수나 고점 매도할 수 있는 타점 대응 전략까지 하나하나 체크해서 오늘 날짜 1월 15일자로 최신 업데이트한 내용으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이번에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신청하셔서 제대로 알고 대응하는 것과 모르고 대응하는 거는 시간이 지나면 차이가 굉장히 커집니다. 그래서 이거 무료 신청하는 방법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현재 보고 계신 유튜브 화면 아래 보시면 이렇게 제목이 보이고요. 제목 아래 보시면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있을 겁니다. 이 제목이나 더보기 부분 터치나 클릭해 보시면은 바로 설명란이 보이면서 아래쪽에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요 신청 링크가 바로 보일 겁니다. 예, 보이시죠? 이 부분 터치나 클릭해 보시면은 바로 옆에 보이는 구글 폼 양식이 뜨면서 이용하실 혜택 선택하는 세 가지 바로 보일 겁니다. 그리고 중복 선택 가능하시고 선택하시면 이렇게 보라색으로 V자 표시가 되면서 이렇게 체크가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분석 및 대응 전략 여기에 체크해 주셔야 말씀드린 두산에너빌리티 핵심 자료 관련해서 여러분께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추가 혜택이니까 잠시 뒤에 말씀드리고, 여러분 받으실 연락처 010 정확히 숫자만 입력 가능하니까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분석 희망하는 주식에는 두산에너빌리티 두 글자 두산이라고 남겨주시면 되시고, 혹시 문의사항 있으면 여기에다가 궁금한 종목이나 물려있는 종목 있으면은 추가로 남겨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대로 된 정보 그리고 정확한 타이밍 알고 대응할 수 있게 도움 드리는 만큼 꼭 신청하셔서 안전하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 혜택 두 가지 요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잠깐 집중 부탁드리고요. 먼저 2026년 세력 매집 주도주로 해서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거에 대해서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연초 세력 주도주로 해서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도움 드릴 건데, 요거 100% 무료로 도움 드리면서 저희 구독자 무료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여러분께 문자로 남겨드릴 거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시면 되시고, 세력 주도 섹터 후속주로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미 급등한 종목이 아니고 후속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으로 도움 드리는 만큼 보유기간은 2주에서 4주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포트폴리오는 평균 3종목에서 5종목 사이로 해서 도움 드릴 거니까 이번 기회 잘 활용하셔서 목표 수익률 누적으로 50에서 200% 사이로 해서 안전하게 수익 실현할 수 있게 도움 드리는 만큼 이번에 26년 첫 단추 여러분들 잘 끼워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 세 번째 무료 주식 교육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방법 관련해서도 도움 드리지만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번 포트에 대해서 종목에 대한 기본적인 재료나 수급, 그리고 차트 분석하는 방법부터 시그널 포착해서 저점 시그널 포착하는 수식 입력하는 방법, 이런 것까지 무료로 세미나 통해서 여러분께 도움 드리는 만큼 직접 여러분들 보시면서 배울 수 있게 기회를 드리는 건데, 본인이 아직 주식 초보자라고 생각이 들거나 주식은 오래 했는데 매수 매도 타점 잡는 게 어렵다 생각되시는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무료 주식 교육 신청하셔서 알고 대응하는 것과 모르고 대응하는 거 굉장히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꼭 배워 놓으시면은 이거 정말 돈 주고도 배울 수 없는 실전 노하우입니다. 그래서 지나고 여러분들 혼자 대응할 때도 굉장히 큰 도움 되실 거니까 이번 기회 꼭 잡으셔서 안전하게 수익 극대화하시면 되시고, 무료로 도움 드리는 만큼 다른 거 바라는 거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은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는데 큰 힘이 되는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두산 에너빌리티는 좀 안정적으로 긴 안목을 가지고 보시면은 지금 현재 구간 여전히 매력적인 구간이라는 거 알고 대응하시면 되시고, 중요한 건 그겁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글로벌 에너지 정책으로 계속해서 이 원전이나 SMR 가스터빈 이 부분은 계속 시장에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올해부터 이 수주 모멘텀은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글로벌적으로도 이 AI 데이터 센터로 인한 전력 부족난은 계속해서 이어질 거기 때문에 앞으로 이 미국 빅테크 기업으로부터 해서 이 가스터빈이나 SMR 가장 크게 수주 모멘텀은 일어날 거고, 그리고 세 번째 이 기술 경쟁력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도 이 원전의 파운드리적인 이 기술 보유를 하고 있는 나라는 많지 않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 부분 원전의 TSMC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기술력으로는 인정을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통해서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고, 지금 역사적 신고가가 14만 6천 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여러분들 여전히 메리트 있는 구간이고, 이미 증권가에서 제시한 목표가도 12만 5천 원대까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upside 자체가 굉장히 크게 열려있는 상태라 보시면 되시고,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단기 고점이라고 해서 불안해하신 분들, 약수익에 매도하는 분들 간혹 계시는데, 주식은 미래 가치를 보고 대응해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절대 혼자 개인 감정에 의해서 수익 실현하지 마시고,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구독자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실시간 라이브까지 통해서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는 만큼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 매수가나 목표가 관련해 가지고 도움 받으시면서 대응할 수 있게 하나하나 체크해서 도움 드릴 거니까 이번 기회 잘 활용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릴 거고 자세한 내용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극대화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